꺼진 불도 다시 보고 뽑아낸 수박도 다시 보자. 그러니까 겉은 파란데 속은 빨갛다라는 뜻이 수박 멸칭인데 <laughs> 의장한테 막 이래도 됩니까?
아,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야, 일종의 예의가 사라진 거죠.
음.
의장은 대통령과 끊임없이 갈등을 해야 하는 존재입니다. 음. 왜냐하면 우리 권력 구조가 그렇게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선출된 권력 둘이 사실상 민심을 등에 업고 누가 이 정국을 주도하느냐의 싸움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것이 우리 민주주의 체제의 근본인데, 국회를 대표하는 의장을 국회의원들이 뭐 비하하고 뭐 저런 초선 의원이 뭐 저런 표현을 하는 것은 저는 본인에게 마이너스예요. 우선 그 의원들, 그러면 그 의원들 본인에게 마이너스고, 다만 아, 의장께서도 조금 더 저런 말씀을 하시기 이전에 의원들의 생각을 조금 수렴하는 이런 전과정을 가지셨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.
본인들에게 마이너스다. 음.